안녕하세요, 스윗비입니다. 오늘은 부원장님의 손을 환골탈태를 시켜드리러 <laughs> 왔습니다. 딱 부원장님 손을 <laughs> 환골탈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다녀올게요.
안녕. 아, 지금 쏙오프 하고 있어요. 손톱이 진짜 너무 심하다, 그치?
응.
<laughs> 응. <laughs> 하고 올게요. 대박이다, 진짜. 바닥이가 너무 심해. 카메라 저장 공간 부족해가지고.
언니도 128기가짜리 사.
아, 이거 메모리 카드?
응. SD 카드.
그래.
놀이기구 타느라 재밌으셨죠?
아무 일도 없었다.
아, 브이로그 찍고 있어?
아, 선생님 인사해주세요.
예쁘게 나오면 좋겠네요. 편집자님, 이번엔 썸네일 그렇게 말고 <laughs> 예쁜 걸로 해주세요.
오늘은 무엇이죠?
오늘요? 일단 색깔은 연보라색이에요.
디자인은 몰라요. <laughs>
네, 몰라요.
와, 안 돼. 다시 찍어야 돼. 녹화 안 눌렀어. <laughs> 아, 바본가 봐. 인사해주세요.
팁은 안 녹아서 짜증나. 녹긴 녹는데 잘 안 녹아. 밥이 왔어요.
그냥 모르니까 오빠 아.
어. 짜잔. 쏙오프 끝. 연장은 조금 남겨놨어요. 위에 하려고. 이게 사람 손입니까? 뭐래. <laughs> 다시 밥 먹고 그 다음에 <laughs> 할게요. 빠빠. 푸디트.
그냥 먹어도 살이 빠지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그냥 음료수 끊게 도와주고 똥 잘 싸게 도와줘. 저는 파리바게트의 에그 샌드위치입니다.
아니니까.
<laughs>
<laughs>
엄마 탕구리. 이 머리카락은 내 머리카락이겠지?
응?
그지? 딱히 뭐 신경 안 써. 왜? 머리카락? <laughs> 뭐 하나 했어.
아무 일도
안 틀려, 기대해봐. 아니.
여러분, 영상 찍는 걸 까먹었어요. 일단은 연장 다 끝냈고요. 그라데이션 들어가고 있거든요.
둘 다 배불러가지고 영상 찍는 거 까먹은 거야.
뭐지?
이렇게 그라데이션 one coat 들어갔고 two coat 들어갈 거예요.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대충 쓱쓱, 그냥 대충대충 쓱쓱 하고요. 스펀지로 넣어주세요. 스윗비 야광 글리터 바이올렛입니다. 이렇게 뚜껑에 저희 스윗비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수화 하나씩 붙여서 나가요. 색깔 구분하실 수 있도록. 이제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 요 클리어 젤로 얇게 해주세요. 두껍게 발리면 야광 글리터가 뭉칠 수도 있고 모양이 안 예뻐지기 때문에 얇게 도포되지 않은 곳 없이 고르게 도포해주시고요. 이런 푸셔로 이렇게 하고 한 번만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탈탈탈 털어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큐어 해주셨으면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는 게 여기를 이렇게 다 털어내는 게 아니고요. 요 큐티클 부분에 붙은 요 가루들만 살짝 털어주신 다음에 위에 클리어 젤로 한 번 더 오버레이를 해줍니다. 넘치지 않게 고르게 분포해주시고 낮인데도 이렇게 빛이 납니다.
지금 밖에서 빛 들어오는데도.
이제 나머지 손가락들도 해줍니다. 두 손가락씩 진행할게요. 사용하시기 전에 꼭 이렇게 한 번씩 섞어주세요.
네.
야광 가루가 글리터보다 입자가 곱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큐티클 부분만 위에 살짝만 가볍게 털어주셔야 돼요. 막 빡빡 털면은 얼룩질 수가 있거든요. 낮인데도 이렇게 빛이 납니다. 낮에는 약간 이런 느낌. 반짝반짝. 이제 엄지에 파츠 올릴 거예요. 오늘은 약간 태양 느낌에 나는 스톤을 붙일 겁니다. 예뻐.
예쁘다.
예쁘다. 동네 탱구리. 아직 끝이 아니라고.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방금 바이브레이션 뭐죠? 아무튼 샤넬 넘버 5를 붙여버리겠어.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아, 너무 예뻐! 미쳤어! 자, 이제 오버레이 들어갈 건데 오버레이는 극비예요. <laughs> 극비라 찍을 수가 없어요. 끝나고 올게요. 여러분, 드디어 끝났어요.
나 나와?
보여주세요.
나 나와요?
네, 나와요.
<laughs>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이제 전부 끝났고 저희가 직업 특성상 많은 부분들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는 수강도 하고 그리고 저희의 기밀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희의 기술이잖아요. 그 기술을 마음껏 알려드릴 수 없는 게 저희도 되게 아쉬운데 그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샤넬 명품 네일 해봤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셨다면 <laughs> 구독자님들이요. <laughs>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